산을 옮기는 사람은 작은 돌을 옮기는 일로 시작한다. 혹시 지금 해결해야 할 일이 너무 크고 압도적으로 느껴지시나요? 이루기엔 너무 멀어 보이는 목표 앞에서 낙담하고 주저앉은 채 하루하루 괴로워하진 않았나요? 모든 위대한 성취도 처음엔 아주 작고 사소한 한 걸음부터 시작됩니다. 바로 지금 당신 앞에 놓인 작은 과제를 해결하는 게 어렵다면 먼 훗날의 꿈을 이루는 것도 결코 쉬워지지 않죠. 그런데 우리가 보통 겁을 먹는 이유는 눈앞에 작은 걸 보지 않고 거대한 목표만 바라보며 스스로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. 당장 큰 것을 이루려고 하지 않아도 좋습니다. 오늘 그 거대한 산을 전부 옮기려다가 포기하기보단 눈앞에 있는 조그만 돌멩이 하나라도 옮기는 데 집중해 보세요. 매일 꾸준히 작은 노력들이 쌓일 때 어느 순간 산이 움직이고 있다는 걸 깨닫게 될 거예요. 오랜 인내로 크고 작은 돌들을 옮기며 당신의 산을 옮긴 사람은 결국 당신 자신이 될 테니까요. 그러니 오늘부터 자신을 믿고 바로 지금 작고 간단한 일 하나라도 행동으로 옮겨보세요. 내일 아침 당신의 인생은 이미 바뀌고 있을 거예요.